구, 팔, 칠, 오, 사, 삼, 이, 일.
네.
맞나?
<laughs> 되게 잘하고 계세요. 지금 오와 칠 사이의 숫자가 완전히 멀어집니다. 오와 칠 사이의 숫자 그냥 또 안 떠올리셔도 돼요. 그냥, 그냥 본인은 멀리 보내는 게 편해요. 예, 오와 칠 사이의 숫자가 그냥 완전히 사, 그냥 머리 완전히 떠난다고 그냥 허락하세요.
오와 칠이?
그래서 제가 손가락을 튕기면 더욱더 많이 멀어집니다. 완전히 멀어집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걸 보내셔도 돼요. 이해해 주셨나요? 그 보내신, 그래서 일부터 삼까지 셀 건데 삼을 셌을 때는 완전히 보내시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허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걸 느끼시면 됩니다. 하나, 그냥 완전히 보내시고, 둘, 그냥 오와 칠 사이 숫자는 그냥 본인 것이 아닙니다. 그 숫자는 굳이 기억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굳이 기억 안 하는 게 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사, 셋 완전히 내보냅니다. 그래서 한번 숫자를 좀 세볼까요? 숫자를 한번 세보면 빠르게 셀게요. 여기 일부터 셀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다시 한번 거꾸로 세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세면 셀수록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지금부터 세면 셀수록 오와 칠 사이의 숫자는 완전히 사라질 겁니다. 그냥 멀어지도록 냅두세요. 다시 한번 세려고 시도하면 더욱더 멀어질 겁니다.
십, 구, 팔, 칠, 오, 사, 삼, 이, 일.
네.
맞나?
<laughs> 괜찮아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이번에는 제가 손가락을 다시 튕기면은 오와 칠 사이의 숫자가 돌아올 겁니다. 오와 칠 사이 돌아올 거예요. 그냥 본인이 허락한 거잖아요. 그렇죠? 본인이 허락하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제가 손가락을 튕기면 돌아옵니다. 이번엔 다시 세볼까요? 십부터 세볼게요.
십, 구, 팔, 칠, 잠깐만, 육, 오, 사, 삼, 이, 일.
아, 네. 조금 헷갈리죠, 이번엔. 네, 아직 약간 한 요쯤 온 것 같죠?
네.
네, 좋습니다. 혹시 재밌는 추억 같은 거 떠오르면은 되게 재밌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그냥 혹시 개그 프로그램 맨날 좋아했었어요? 그거 되게 재밌었던 개그 프로그램 있죠?
네네. 네네네.
개그 프로그램 있었나요?
네.
혹시 이제 눈을 감고 그 개그 프로그램을 상상하는 겁니다. 개그 프로그램 상상할 수 있어요? 엄청 재밌는 거예요. 본인이 너무 웃깁니다. 그래서 제가 손가락을, 손바닥을 이렇게 칠 거예요. 손바닥을 칠 때마다 그 개그 프로그램이 생-, 너무 생각이 나서 웃음이 떠나지가 않아요. 있어요. 그렇게 그냥 몸을 냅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손가락을 칠 때마다 손이 완전히 그 웃음이 떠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웃도록 본인이 <laughs> 허락하시면 돼요. 왜냐면 아무도 안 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박수를 칠 때마다 그냥 웃도록, 와, 너무 웃겨갖고 도저히 웃지 않을 정도로 그냥 허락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으면 고개 끄덕여주세요. 좋습니다. 눈을 뜨시고 혹시 이 되게 <laughs> 재밌네요. 네.
약간 그 감정이 올라오는 것 같나요?
어, 맞아요. 그런 기분이에요.
그쵸. 예. 근데 이게 사실 특별한 건 아니잖아요. 재밌는 거 상상하면 당연히 웃긴 게 맞잖아요. 근데 되게 웃긴 건 박수를 칠 때마다 더욱더 강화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번에는 되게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본인이 참, 참, 참으려고 시도하면은 더욱더 세져요. 더욱더 세지고 더욱더 웃겨요.
어. 근데 그 내용은 기억이 잘 안 나.
<laughs> 네. 기억 안 나도 돼요. 그냥 박수를 치면은 이번엔 본인이 안 웃으려고 해도 더욱더 웃깁니다. <laughs> 되게 <laughs> 네.
근데, 아니, 근데 내가 그 기억 안 나는데.
네. 네, 재미 웃기죠?
근데 재밌긴 하네.
좋습니다. 이번에 지금 너무 너무 잘하고 계세요.
이거 진짜.
이번에는 근데 되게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이제 잠시 후에 제가 박수를 칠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웃기지 않아요, 더 이상.
네. 네.
이번 웃기지 않고 그냥 몸이 완전히 편해지면서 눈이 자동적으로 감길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왜냐면 본인 그게 좋으니까요. 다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제 잠시 후에 박수를 치면 재밌는 건 그 감정이, 웃긴 감정이 떠, 떠나지 않고 이제 사라져버리고 그냥 눈이 자동적으로 감기면서 몸은 편안해질 겁니다. 네, 이제 박수를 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박수를 칠 때마다 눈이 자동적으로 감기고, 그렇죠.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몸은 더욱더 편안해지고 몸이 완전히 편안해지면서 마음은 더욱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머리 끝부터 발끝의 세포까지 완전히 세포 하나하나가 그냥 완전히 이완되면서 몸이 편안해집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그거를 매우 즐기고 있는 걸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렇게 되도록 허락하세요. 좋습니다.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눈을 뜨려고 해도 그냥 눈 감는 게 더욱더 너무 편하고 그냥 편안하게 있는 게 좋으니까 눈이 안 떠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그냥 눈을 가만히 감기고 있는 게 더욱더 편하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눈을 뜨면서 기분이 매우 좋아지고 그냥 이 세상이 너무 행복하고 아름답다는 걸 깨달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몸이 되도록 허락하시고 냅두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면 고개 끄덕여주세요. 좋습니다. 하나, 발끝에서 점점 활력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둘, 무릎, 배까지 아주 기분 좋은 감정이.
저기 세포 하나하나까지 가득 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 기분 좋은 감정을 머리 끝까지 올리면서 셋, 눈을 뜨셔도 됩니다. 눈을 뜨시고 지금 기분이 어때요?
어, 좀.
기분 되게 좋지? 그치?